와, 개새끼야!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일로와, 어? 나캐리. 압도적 승리. 시야 좋음. 보이죠? 예. 블리츠가 틀린 말 안 해. 이 맛에 원딜하지. 아, 오늘 방송 키자마자 달달하게 2연승 박네. 그래, 나같이 실력 좋은 애들은 빨리빨리 올라가야지. 빨리빨리 올라가야 돼, 진짜. 시간 아까워. 야, 어떡하냐? 상대 원딜 아까 6연승인가 7연승이었는데 8연승이었구나. 야, 깨서 미안하다. 어? 8연승인데 나한테 질 수도 있지. 어? 그냥 재수가 없었다 생각해. 내가 원래 아침에 큐 잘 안 돌리거든. 어? 뭐야? 미드 자이란 뭔데? 얘 서포터 유저지. 딱 보니까. Oh, shit. 뭐야 이거. 야, 이거 튀어야 돼. 잠깐만. 피즈 상대로 자이라를 한다고? 에바야. 아! 씨발. 내가 했나? 아, 뭔가 내가 한 거 같은데? 네, 5분일걸요? 아, 씨발 30분 에반데? 아, 30분은 진짜 에반데? 오케이. 나쁘지 않아. 이렇게 교환을 좀 해줘야 돼. 진짜. 정글 먹을 거 다 먹고, 앨리스랑 1대1 교환이면 사양이나 다행이다.
처형되었습니다.
오케이. 느그 정글 4레벨 풀캠핑 다 당했죠. 예. 아니, 이게 안 죽나, 씨발?
훨씬.
아니, 왜 한 대를 안 쳐, 자꾸? 아니, 왜 한 대를 안 쳐, 다. 어? 아, 개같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AI랑 싸우는 백정들이라 하더니 막상 해보니 어렵즈?
아니야, 하나도 안 어려운데요? 그냥 팀 차이예요. 예.
처치했습니다.
종우야, 핑와 지우면 바지에 똥 지리는 놈 같은 거 있니? 핑와 좀 지워 제발 달크크.
아, 근데 <clears throat> 아까 여기 있는 거는 실수 맞는데 다른 거는 지울 새가 없어. 원래 바쁜 정글은 지울 시간도 없다는 말 모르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여도 내 정글 먹고 적 정글 먹고 내 정글 먹고 적 정글 먹고 이지랄하는 거 이거 얼마나 아픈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질 수가 없다니까? 얘기했지? 나 끼고 질 수가 없다고 한타. 어? 아, 존나 난다. 야, 빼봐. Oh my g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아까워, 씨발. 아, 까비. 표현하면 더 때리고 갈 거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쉽다. 아, 초반에 조금 어려웠는데, 하도 안 봐줘가지고, 처음에 좀 어려웠는데, 박종호식 정글 동선으로 복구했다. 아, 네버박 존나 띠꺼웠는데, 새끼 씨발 카정할 때마다 자꾸 끼어와가지고, 존나 띠꺼웠는데 꽃이다. <laughs> 아이, 뭔 팀원의 하신이야. 아니야. 어? 아니죠. 정글, mid, top, 서포터 4명이서 나 말리려고 동선 낭비 존나 했는데 절대 안 말리지. 어? 적정글 카정 우리 거 먹고, 적정글 카정 우리 거 먹고. 갔지 그냥. 아, 맞다. 또. 아, 진짜 말리. 아, 적당히 씨발려나. 아, 말이 되냐고.
말이 되냐, 진짜 플레이가. 그냥 말이 전혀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붙어보라니까, 맵리를. 정글러 참교육시키는 탈리야가 왔다. 야! 들어와봐, 이제. 어? 죽여줄게. 템 다 떴다. 이 새끼들 또 만식하고 있어. 여봐, 여봐, 여봐. 씨발, 와드도 없는데, 어? 빼는 거 봐. 아주 프로게이머야. 어?
이 대지가
진짜 방금 백 무빙이 좀 심했다, 얘들아. 그지? 인정? 만식이고 나발이고 죽이자.
내 임무를 마쳐야 해요.
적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이사가 너무 빨리 터졌다. 아쉽. 자, 앨리스 블루 먹고 늑대 먹고 레이스 건드리는 중.
도전하지 않으면 교훈도 없죠.
이제 레이스 갑니다. 저도 만식 한번 해볼게요. 예. 난 동선으로 예측하지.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맵 진짜 안 보는데.
학살
나도 살려!
더블 킬.
아, 살렸으면 대박인데. 못 살리네, 저걸. 까비. 나도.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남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승리.
마다마다!